음... 텐션 보여달라고? Hi. 아니 내가 두 배.
오늘 술 드셨나 보네요.
오늘 술 마셨다니. 무슨 소리야 그게. 웹툰 나온 게 좋아서 한잔 하셨다네요. <laughs> 루머 만들지 마. 어 뭐야. 아 나 잘못 눌렀어. 모임. 납치당함. <laughs> 아니 뭐야. 아니 참아.
언니 왜 이렇게 늦게 와?
뭔 소리야.
언니 왜 이렇게 늦게 다녀?
너 왜 나한테 납치해.
십 분까지 왁굳님이 들어오라고 했거든?
나 사십오 분부터 있었는데.
언니, 언니 내가 많이 늦었지?
<laughs> 어, 어, 그래.
<laughs> 언니 미안해.
어, 그래.
막내가 늦어서 미안해.
다음엔 봐주는 거 없어.
아, 아, 알았어. 아, 이래. 이렇게 나오겠다 이거지.
<laughs> 아, 잠깐만. 왁굳님한테 보내야 되는데. 보냈어?
음, 나 보냈어.
보냈는데 안 간 이라서 안 보였나?
언니 안녕.
뭐야, 또 누구 불렀어? 아.
안녕. 내가
<laughs>
안녕, 언니야.
불렀어, 언니.
안녕.
어, 둘이 왜 청청으로 맞췄어? 뭐야, 그런 말 없었잖아.
어, 뭐야, 찬아.
어?
아니, 아니, 찬아.
미안해, 언니. 내가 겹치지 않게 빨리 바꾸도록 할게.
<laughs> 아니, 아니야, 찬아, 그게 아니라, 아니야, 아니야, 찬아, 찬아, 그 뜻이 아니고, 우리 텔레파시 통한 거야 하면서 좋아하려 그랬는데, 아니, 찬아, 나 이렇게 쓰레기 만드는 거야?
언니 미안해. <laughs> 언니 미안해. 언니 미안해. 언니, 나 흑화할게.
아, 오, 오, 그거
와.
이렇게.
말고도 딴 거 있잖아, 찬아.
뭐?
싫어!
<laughs> 아니, 왜? 본인이 만든 거잖아. 그거 말고 딴 거 있잖아.
뭔데?
가장 최근 거 있잖아. 가장 최근 거. 아, 망냥냥. <laughs> 왜 그러지? 망냥냥. 휘청거리고 있지 않나? 아니, 본인이 해놓고 왜 못 참아.
갈라져라, 현실이요. 터져라, 시네츄!
시냅스!
오니 히멘주!
아,
그런 거
어,
그거!
없다니까.
그거 없어.
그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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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 없어.
좋아하는 거 아니었어?
그 사람은 나랑 다른 사람이야.
어, 뭐지? 본인이 한 거 아닌가? 뭐야?
이거 고로시야!
아, 찬아, 빨리! 그거 해봐, 그거! <laughs> 그거 해봐, 그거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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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갈라져라, 현실이요. 터져라, 시냅스.
아이, 귀여워. 너무 귀여웠어.
사실 처음은 즐기려고 했는데 언니들이 보는 걸 견딜 수가
어.
아.
없었어.
<laughs>
근데 마냥 이뻤는데?
맞아.
그러니까 누가 놀렸대?
언니야?
<laughs> 뭐지? 망냥냥 휘청거리고 있지 않나?
초대 왔다, 형님한테.
어, 진짜? 어, 나도.
어, 어, 아이고 언니. 안녕.
어, 세구, 우리 초대받았어.
왁굳님한테 초대 보내.
간다.
우리 갈게. 안녕.
나도.
뭐야? 고소할게. <laughs> 뭐야? 아니 뭐야? 자기들이 초대해놓고 이거 뭐야? 자기들이 초대해놓고 이거 뭐야?
아, 나 우리 멤버 너무 좋아.
어서 들어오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반갑습니다.
어, 버거님 옷 이쁘다. 실제로 처음 봐.
맞아, 이거 기본 옷인가?
대박. 어.
오, 오, 오.
오.
얘들아, 너무 너무 훑는다.
확실히 약간, 약간 그렇게 됐군.
얘들아, 얘들아, 너무 훑는다. 너무 <laughs>
언니도 훑어봐줄게.
어,
걱정하지 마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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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작가님들 오셨습니다. 박수.
예!
자, 일단은 몇 가지 이제 저희가 또 궁금한 것도 좀 여쭤보고.
저 질문 있습니다.
네, 네네.
저희가 마법소녀잖아요. 그러면 변신이라든지 마법 공격을 쓸 때 영창하는 게 있나요? 이네 이네 아이네 뭐 이런 거 없나요? <laughs>
있는지.
제가 장면 센스가 없는 편이라서 안 나올 것 같습니다.
아, 안 나오는구나. 아, 오늘 작가님들과의 담소 일단 공식적으로 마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십, 구, 삼, 이, 일, 땡! 에? 안 켜지는데요? 아, 나만 안 들어가죠? 왜 여러분만 들어가요? 예, 난 본다. <laughs> 아니, 나랑 같이 봐야지. 자, 그러면 볼까요? 뭐? 비둘기? 아, 와타시노 차례인가? 올해가 나설 차례인가?
마법소녀 아이네 등장.
등장! 오, 예쁘다. 예뻐. 예뻐. <laughs> 와! <laughs> 미친 개 무서워. 어? 난가? 우? 구? 어? 난가? 와, 빗나갔네? 와! 댓글 볼까요? 댓글. <laughs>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진짜 와꾸시. 웹툰 마법소녀 이세계 아이돌이 드디어 나왔습니다. 락다운 기대해주세요, 킹아.
자자자, 댓글을 좀 달아볼게요. 뭐야, 나, 나 아닌데? 나 아니야, 이거. 누구야? 알았어, 형, 형 사랑해 이러고 있다. 애들 그냥 다 능지 어떻게 된 거야, 이거. 얘들아, 내가 진짜야.
<laughs> 얘들아, 내가 진짜. <laughs> 여러분, 그러면 이 화 같이 보자. 어, 화면 끄고 여러분들 보고. 와, 와, 나 너무 예뻐. 어떡하지? <laughs> 나 너무 예뻐. 미친 개 예뻐. 너무 예뻐. 어! 나 이제 여러분 나왔어요. 눈이 약간 공허해서 좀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. 님들 성격 왜 이래요? 둘기 성격에 문제 있어? 그거 같아. 너희는 여기서 살아나가지 못할 것이다. 못할 것이다. 못할 것이다. 너 죽고 싶은 거야? 죽고 싶은 거야? 죽고 싶은 거야? <laughs> 아, 그러니까 그 해적 어깨 위에 있는 개웃겨. 성격 존내 나빠. 너무 좋아. 마음에 들어. 오! 와! 아니, 너무 재밌는데요? 아니, 진짜 <laughs> 너무 재밌는데? 왁굳님 맛이나.
야, 지렸다.
아니, 진짜 재밌어요.
아니, 근데 예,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
작화도 진짜 예쁘고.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
얘들아, 내가 진짜야. 네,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고요.
<laughs> 아니, 진짜 저게 왁굳님이었어요? 얘들아, 내가 진짜야가 왁굳님이었어요? 아, 그 내가 내가 카카오 웹툰에 나와! 아, 감사해요. <laughs> 저희도 나와요! 맞아요. 여러분들도 되게 성격 더럽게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아니, 근데 난 너무 좋았어요. 뭐만 얘기하면 너 협력하는 게 좋을 거야. 좋을 거야! 좋을 거야! 죽고 싶지 않다면 말이야. 죽고 싶지 않다면 말이야. 죽고 싶지 않다면 말이야. <laughs> 그렇게까진 안 했잖아요. 날조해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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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미왕! 미왕! 아, 너무 좋.
다 나 마법소녀야! 이네 이네 아이네. 제가 좀 항상 하는 말인데 실감이 계속 안 나요. 제가 웹툰에 나온다니. 카카오톡 이모티콘이 나온다니. 어, 왁구님이 이거 보고 계시네.
아이고, 마돈님 십만 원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그냥 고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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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웹툰 제작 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 어, 오, 배워야지, 배워야지.
어? 이게 딱인데?
고맙습니다. 이런 거를 다 하나하나 이렇게 옆에서 배우는 거예요.
프로션!
고로시 아니야. 아니, 나를 왜 고로시 한 사람 만들어? 저희 성격이 더러우니 고로시 했다고 이럴게요. 개개개. 아니, 내가 고로시 했다. 아니, 내가 고로시 했다. 고로시 했다. 고로시 했다. <laughs> 삐졌어? 아니, 그거 마음에 담아두면 어떡해. 저는 시청자분들이 성격이 더럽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아? <laughs> 애기로 무마한다. 애기로 무마한다. 들켰나? 들켰다. 들켰다. 귀엽다. 귀엽다. 봐준다. 봐준다. 고맙다. 고맙다. 여러분, 그러면 저는 이만. 가지마라. <laughs> 가지마라. 밉다. 밉다. 아니, 오늘 웹툰 재밌게 다 봐놓고서 왜 밉대? 아니, 왜 엔딩이 항상 이래? 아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오늘 방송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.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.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. 딴딴.